안녕하십니까. 고양시 일산동의 황사장입니다. 제 차 아반떼입니다. 제가 이제 전단지 배포한 지 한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이 차가 한 이십 년 딱 됐습니다. 이천오 년식인데 제가 수리를 하러 갔더니 이제 이 차 부속이 잘 안 나온다고 이제 다음에 망가지면 이거는 이제 폐차해야 된다고 그래서 어, 망가지기 전까지는 열심히 아무튼 영업도 하고 타고 다닐 예정입니다. 근데 되게 멀쩡한데 부속 하나 없어, 없다고 폐차해야 된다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이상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여기도 이제 제가 전단지 배포 이렇게 다 이제 광고하면서 열심히 다녔는데, 어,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금방 폐차할 건 아니지만 좀 섭섭한 게 있네요. 이 차가 돈을 엄청 많이 벌어다 줬거든요. 예. 여기 아까도 지금 전단지 배포 영업을 오전에 하고 지금 양말 가게 아까 열두 시에 온 건데, 옛날에는 이렇게 전단지 배포 찾아보니까 있는데 삼십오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십오 원입니다. 지금은 요게 새로 나온 건데 요게 사십오 원입니다. 작년 삼월 말일날 올렸습니다. 삼십오 원으로는 이제 인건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인건비 인상 차원에서 작년에 다 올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인건비가 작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양말이 여기 또 있죠. 어, 양말. 요거 이제 그 출장 강의할 때, 어, 사무실에, 저희 사무실에 못 오시고, 어, 제가 가서 이제 할 때는 요거 가지고 가서 양말 종류도 가르쳐 드리고, 어, 그렇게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싣고 다니고 전단지 배포도 하고 지금 양말 장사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옛날에 요게, 요, 요게 하나 붙인 건데 사, 삼십오 원에서 사십오 원으로 바꿨을 때 이렇게 요것만 해서 또 팔아요. 요거 시트지만. 예, 확실히 차가 좀 노후화 되긴 했는데, 어, 음, 정이 많이 가는 차입니다. 그래서 폐차하기 전까지는, 음, 저랑 이게 잘 맞는 차량이니까 같이 열심히 다닐 생각입니다. 전단지 배포하실 분들은 또 전화 주시고, 어, 문의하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